자, 삼십팔 번 문제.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값. 자, 좀 확대를 해보면 그냥 문제 자체 로그가 있지 지금. 그 밑과 진수 조건 따져야 한다고 얘기했지. 맞아요? 제일 처음에 따져야 될 게 뭐예요 그러면? 로그 삼이지 이거.
네.
진수 x 빼기 삼은 변수가 있잖아. 그럼 x 빼기 삼은 뭐부터? 영보다 크다부터 나와야 되겠지?
네.
맞아 안 맞아? 그럼 x는 삼보다 크다가 먼저 나와야 되겠네. 자, 이제 두 번째. 뭐 해줘야 돼? 이제 풀어야 되겠지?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? 이거 지수야 어찌됐건. 지수지 이거 로그가 아니고. 지수인데 지수가 로그일 뿐이야. 맞아 안 맞아? 로그가 있으면 니네 어떻게 하라고 써? 똑같은 로그를 취해주라고 그랬지. 이거 로그 삼일로 돼 있잖아. 양변에 로그 삼을 취해줘야 돼. 맞아 안 맞아? 그럼 로그 삼에 x 로그 나머지는 그대로 써야지. 일단 니네 조심해야 될 거 있어. 이거 맞냐? 니네 틀렸어. 니네 진수가 x 빼기 삼이라고 하니까 너희들 아무 말도 안 했지 지금. 진수가 x 빼기 삼? 진수가 x 빼기 삼이 맞냐고.
괄호 괄호가 있어요.
가로 아니지 이거? 틀렸어 또. 근데 어느 누구도 지금 잘못됐다고 말한 사람이 없지. 다 틀렸어 너희들. 알겠어? 여기가 가로가 쳐져 있으면 얘가 맞아. 이게 무슨 말인지? 가로 있어 없어? 없지? 틀린다고. 이 사선 하나 때문에 다 맞을 수 있고 틀릴 수 있다고 했어 내가. 뭔 말 이해됐어? 진수는 x만 있는 거야. 알겠어 뭔 말인지? 가로가 쳐져 있으면 진수가 x 빼기 삼이 맞아. 알겠어 무슨 말인지? 가로 없잖아요. 알겠니 무슨 말인지? 진수는 x만 있어. 알겠어 무슨 말인지? 영보다 크다야. 자, 이제 두 번째로 풀 거야. 이해됐어? 그러면 로그 삼을 취하는 건 똑같기 때문에 로그 삼에 나머지는 그대로야. x 로그 삼의 x 빼기 삼. 얘도 로그 삼을 취해줘야 되겠지. 로그 삼의 구분의 일이 됐겠죠. 자, 그럼 풀 거야 이거. 얘가 어떻게 돼야 돼? 앞으로 넘어가야 되겠지. 그래 안 그래? 이거는 분명히 진수가 이렇게 써버리면 진수가 x의 얘란 말이야. 근데 얘가 지수가 되겠지 그러면. 이 지수는 앞으로 간다 그랬지. 맞아 안 맞아? 얘가 앞으로 튀어나간다고. 즉 로그 삼의 x 빼기 삼 그리고 곱하기 로그 삼의 x가 돼야 돼. 이해됐죠? 얘 뭐 해줘야 돼? 이거 삼의 마 이 제곱인 건 알지? 마 이가 되겠네. 이해됐어 안 됐어? 맞지? 이 정도는 해줘야 돼. 아, 마 이.
이해됐어, 안 됐어? 얘는 삼의 마 이 제곱이라고. 일분의 마이는 마이가 앞으로 내려간다고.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마이 곱하기 일은 마이. 이 정도는 암산해줘야 되지. 분명히 얘기했어. 마이가 돼. 그럼 얘 전개해주면 뭐가 돼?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로그 삼 엑스의 전체 제곱. 맞아요? 마 삼 로그 삼의 x. 얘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. 자, 이거 선생님 두 가지 방법 알려준 적이 있어. t로 치환하는 방법도 있고 그대로 이용하는 방법도 있다 그랬지. 그냥 이번엔 그냥 그대로 이용할 거야. 치환하면 편한 사람도 있겠지만 치환이 좀 부담스러운 사람도 있잖아. 그렇지? 이해됐어? 지금은 그냥 풀 거야. 얘는 로그 삼의 x, 로그 삼 엑스를 곱하면 제곱이 됐겠지. 그리고 마 이하고 마 이를 곱하면 계수는 마 삼이 됐겠지. 그럼 해는 이와 일인데 식은 한 가지로 나오겠지. 작은 쪽에 있으므로. 맞아? 근데 얘가 x가 아니고 뭐야? 로그 삼 엑스지? 따라서 로그 삼의 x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다가 바로 나오겠지. t로 치환하지 않아도 되겠지. 이런 건 쉬운 것은 t로 치환하지 않고 풀어도 돼. 알겠어 말인지? 그러면 이 다음에 해야 될 건 이 일이 뭐냐? 로그 삼으로 바꿔줘야 된다고. 로그 삼에 삼을 말할 거고 이는 뭐가 되겠어? 로그 삼에 삼의 제곱이니까 구. 그럼 진수끼리 비교했을 때 로그 삼은 증가함수. 증가함수 맞죠? 일보다 크니까. 그럼 부등호는 바뀌지 않는다고 했지. 진수 비교할 때 삼보다 x가 크고 구보다 작다가 되겠죠. 겹치는 부분이죠. 얘 따져줘야 되지. 영보다 크다. 삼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. 맞아요? 그럼 x는 뭐냐? 삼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가 되겠죠? 잘 봐. 근데 니네 아까 일 번 아까 뭐라고 했지? x 빼기 삼이 영보다 크다라고 한 사람 얘가 돼버리겠지. 그래도 아마 답은 똑같이 나왔겠지. 근데 니네 만약에 얘가 이렇게 나왔으면 답이 틀려지겠지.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어. 밑과 진수의 조건 따지는 거 진짜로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돼. 알겠어? 아까 이렇게 실수로 이렇게 푼 사람도 맞긴 맞았을 거야. 답은 똑같이 나왔을 거니까. 알겠어? 근데 얘가 만약에 사가 됐다면 맞냐? 틀려지겠지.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가 돼버리겠지? 이해 됐어 안 됐어? 다시 한번 강조해. 첫 식에서 로그가 보이면 밑과 진수 조건 반드시 따져야 되는데 밑이 보고 밑은 안 헷갈려. 그러니까. 알겠어? 진수 가로 있을 때 없을 때 차이가 분명히 있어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아무튼 최종답은 얘가 돼. 근데 여기 자연수에 x값을 다 더하래. 그럼 자연수는 뭐가 있어요?
사, 오, 육, 칠, 팔. 근데 합이라 생각을 다 더해주면 되겠지. 그죠? 어, 더하면 돼. 구, 십오, 이십이, 삼십. 답은 삼십이 답이 되겠죠. 알겠어요? 특별한 거 원해? 아니지? 특별한 거 원하는 게 아니지? 맞춰야 한다는 얘기야. 이해됐어요? 난이도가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라고 이거. 그렇지? 또.